그래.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아, 응. 그럼 반주 줘봐 아파도 상관없어 아무리 가슴이 아프다고 해도 그 고통도 아픔까지도 다내 꿈의 일부니까 오직 한 가지 목소크 하나도 아프지 않잖아! 나도 이런 목소리낼수 있어! 신난다! 전성. 저... 끝났는데요? <laughs> <laughs> 어, 몇시 불러? 실장도 어서 오라고 해! 아 그리고 다른 사람들 모두 돌려보내! 2 1번을잡결정았어